안녕. 오늘 이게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마지막은 안 되고요. 한 개 더 남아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썰을 대신 풀어줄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썰 풀어주면 좋겠다는 좋아요를 눌러주시고, 썰 안 풀면 좋겠다 이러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안 풀어주세요. 아, 안 풀면 안 돼요? 라고 보내주세요. 그럼 저도 기분이 좋아서 저도 그렇게 착하게 말해주니까 기분이 좋아지면서 이제 될 것 같아서 그렇습니다. 한 개는 그 나머지 마지막으로 할 영상은 제가 어떻게 학교 준비를 할까 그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맨날 철철이 내일 학교 갈 준비를 하거든요. 그리고 만족. 제가 그렇게 하는 건 좋은 거니까 습관이 돼버렸어요. 맨날 그렇게 하는 거 있죠. 저는 졸려도 해요. 저처럼 똑같은 분 있을까요? 있으면 댓글로 하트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똑같은 사람이 많을 것 같아요. 저한테 구독한 사람은 다 행운도 받길 바라고 저랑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그 즐거운 시간 보내. 즐거운 시간 많이 많이 보내도 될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그런 자격을 여러분이 받는 거죠. 그쵸? 여러분이 받아야죠. 여러분이 그런 자격이 있는 것 같아요. 매일매일 한 명 계속 저를 봐주시고 좋아요도 맨날 눌러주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넣어지려나? 안 넣어진다. 아쉽게도. 넣어지는 봉투가 있는데 없어졌네. 어떡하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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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? 어떡해? 일단 여기다가 넣을게요. 여기도 예쁘니까 뭐. 애들이랑 요즘에 인형놀이를 하고 있어요. 가지고 쉬는 시간마다 인형놀이를 합니다. 제 책가방 소개도 이따가 틀게요. 안녕!